네, 이번 스킨이 굉장히 컨셉이 좋아서 제가 원래 바닐라 스킨들은 리뷰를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진짜 구데기 같은 건 안 하는데 이번 거는 좀 재밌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가격은 5100 VP고요. 5만원 정도 하네요. 이번 스킨이 굉장히 재밌는 게 약간 이제 총기별로 예를 들어서 뭐 팬텀 같은 경우 이 randomizer라는 걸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 팬텀을 꺼낼 때마다 이런 식으로 도깨비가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약탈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게 랜덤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게 꺼낼 때마다 달라지는 건가요, 혹시 님들? 구매할 때마다? 약간 골라먹는 재미구나. 약간 이제 여러가지 팬텀을 즐길 수 있는. 근데 이제 바닐라인, 약간 테무산 스킨. 이게 그거네. 크로노보이드지, 크로노보이드. 크로노보이드 저지. 임페리움 저지. 이건 엘더플레임 저지. 아, 진짜 웃기네. 일단 사보겠습니다. 구성품은 프렌지, 저지, 팬텀, 불독, 예, 도끼까지 해가지고 5100. 나쁘지 않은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마침 팬텀이 또 지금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한번 썬데이 형이랑, 아니지, 순삭씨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근데 순삭씨를 부를까요? 썬데이 형은 좀 이제 퇴물이니까 쳐내고. 순삭씨 뭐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순삭입니다.
아, 왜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지? 게임 안 하시나요? 듀오고? <laughs> 아니 말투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으세요? 갑자기 단답을 미치겠네 그냥.
데스매치입니다.
뭐야? 나 왜 안 돼 이거? 뭐야 왜 이래? 내 팬텀 왜 이래? 왜 이래? 어, 했다. 아, 드디어 됐다, 드디어 됐다. 잠깐만, 근데 기다려봐. 왜 이렇게 뭔가 그래픽이 이질적이 뭔가 좀, 아 진짜 개, 왜 이렇게 뭔가 이상하죠? 막 그림자가 막 많은 것 같고 막 뭐지 이거? 원래 이랬나? 아, 선셋이 진짜 바뀌었어?
전투를
아, 그래픽 이상한 줄?
보여주죠. 고독한 늑대라더니.
아, 진짜 팬텀 진짜 개같다. 아니야, 이런 생각 하지 마. 너 팬텀 해써야 돼. 아, 나 진짜 너 스프레이 그냥 쓰지 마. 어차피 헤드 한 방이야 이제. 팬텀도 이거 헤드 한 방이야 이거. 그렇지. 원래는 아니었을 수도 있어. 와, 이게 한 방이야? 원래 이거 한 방 아닌데. 내 이름에 그냥 순삭씨 도망가신 거예요? 나 혼자 해야 되나? 오우씨. 그러네. 전체적으로 뭔가 밝아졌네. 아, 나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진짜 개 같다 그냥.
잘 가라.
아, 까비. 안 해. 그냥 안 해. 뱀에는 그냥 하면 안 돼. 오히려 기운이 빠져. 진짜. 이분은 썬데이신데? 갑자기 썬데이가 왔는데요?
여보세요. 반갑고.
순삭이야, 순데이. 아, 썬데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아니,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
<laughs> 아, 미안해. 아니, 그 계정이 뭔지 좀 예?
나랑 게임하는 거 아니었어? 나랑 게임하는 거 아니었어?
아, 맞지. 형이랑 게임하는 거지.
오랜만에 같이 게임한다, 그치? 듀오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그렇지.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센트 제트 피닉스 괜찮거든.
제트.
좋아, 가자.
아, 팬텀을 한번 써봐야겠다, 그래서.
플래시?
갈까?
자, 클로브 국맥이고. 클로브, 클로브, 테이크.
여기야. 설치.
맞다. 오케이. 이미 차지 않나?
궁극기 준비 완료.
오, 차는 소리도 들리는구나, 이건.
재장전 중.
아, P85.
재장.
그냥 갈까, 이거?
바이.
적었음?
셋.
야, 지리는데.
또, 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차는 거 지리는데, 이거? 이럴 땐 좋네.
무결점 플레이.
그러니까. 한 번 교전하고 살면 좋아.
그러니까 그냥 살면 무조건 좋은데. 살면 개사기인데?
와는 달라.
심지어 이거 끝나고도 25 더 주는 거야?
두 번 참?
그러니까 두 번을 내가 썼어. 25, 25 썼어. 근데도 살아있잖아? 다음 라운드 25를 그대로 줌. 175인데 갑바가 그냥?
내가 있을 곳은 여기야.
<laughs> 로아 쌀먹하듯이.
<laughs> 이거 플래시 쳐야겠다.
나 힐 좀. 아, 이건 힐이 안 차네?
야, 이거 연막 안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다.
재장전 중.
어, 나 피 왜 이래? 아! 개 같은 거! 오이.
아니, 뭐, 나한테만 잘 쏴. 아, 팬텀을 써서 그런가? 게임 왜 이렇게 어색하지?
내가 내 말이 그냥 지금 완전 한 달 만에 하는 거 같다니까?
발로란트 좀 바뀐 거 아니야, 게임?
그니까 업데이트 했나 뭔가? 야, 도깨비 팬텀 가져와. 일로 와봐.
응.
도깨비 팬텀 같은.
돈이 필요해. 고마워.
한 번 더. 나 이거 안 써.
아, 뭐야. 아, 스펙트럼이잖아.
나 이거 안 써.
아.
나 이거 안 써. 따라가, 따라가.
고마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도깨비.
돈이 필요해. 고마워.
안 돼, 안 돼. 도깨비. 아, 안 돼. 요청 안 돼.
구매 중.
어, 그거 그냥.
<laughs> 에라이.
어.
<laughs>
아, 밑에. 아, 이거 못 잡네.
아, 까비.
야, 진짜 개 같다.
<laughs>
와, 말도 안 돼.
어이, 좋았다.
이야! 왜 이런 애들이 프리미어 안 나오지?
그니까. 아, 근데 그냥 우리가 존나 못하는 것 같긴 해, 지금. 상대가 잘한다기보다.
우리 그 정도인가?
이럴 때 좋은데, 오퍼 힐갑? 이번에야말로 mid 진짜 올 것 같은데.
이제 못 뛸걸?
에이밍 없다.
포탑 파괴. 설치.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왼쪽 들어왔을 것 같은데?
재장전 중. 범위술탄.
One heal, one heal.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호!
나이스 팀. 요, 좋은데?
난장판이네.
요새는 춘트 대신에 행트야, 형.
한번 참아보라고 해.
행퍼레이터라고.
그 정도인가?
<laughs> 사실 오퍼랑 힐갑이 좀 궁합이 잘 맞네.
보통 오퍼는 한 번에 잘 안 죽으니까.
범위술탄 설치.
그러니까.
시야 차단 없을걸? 아, 이거나 먹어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laughs> 좋았습니다.
별일 없었죠?
네?
별일 없었죠?
예.
예. <laughs>
네가?
왼쪽?
여기야.
나이스. 오, 에이스 뭐야?
캐리. 에이스.
오, 패턴 깨달아 버렸나?
총이 확실히 좋네.
아, 똑같이 나.
B인 거 같은데?
<laughs> 쟤 뭐지?
나이스. 아, 아깝다.
호호!
됐고.
요! 어떻게 땄대?
네 위치는 파악됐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어!
오.
야, 이게 <laughs> 브레이킹 안 잡힌다고요? 야, 아쉽다, 이거는.
아. 아, 도깨비 밴달이 확실히, 아니, 도깨비 팬텀이 확실히 좋다.
줄까?
태무산?
어, 태무선.
고마워.
어.
빨리빨리 뽑아야 돼. 나 뽑을 게 있다, 기다려봐. 또 왔다.
오케이.
돈이 필요해.
이거 줘야 돼. <laughs>
아, 근데 도깨비 팬텀의 느낌이 있는데.
그럼.
잘 자.
괜찮?
어우, 야, 잘 쏘냐, 글로브.
I watching main, I watching main.
왼쪽, 왼쪽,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10초 남았습니다.
하늘에서 쇼티가 떨어집니다.
얘 어딨어?
담수다, 이 자식. 그냥 kill 먹어야 돼, 저거. 아.
수비팀 승리.
고생하셨습니다. 근데씨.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어요.
어, 잠깐, 몰라. 방종했어.
<laughs> 레전드 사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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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